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제일 힘들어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돈이 없어서 힘들다고 해요. 또 건강이 안 좋아서 힘들다고 합니다. 근데 가만히 들어보면 그보다 더 힘든 건 사람 관계에서 오는 괴로움이에요. 부부끼리도 그렇습니다. 결혼할 땐 죽을 때까지 같이 살자고 약속을 합니다. 근데 살다 보면 별것 아닌 일로 서로 원망하고 왜 나한테 저렇게 말하지? 왜 나를 이해해주지 않지? 하고 괴로워해요. 결국 이혼하는 사람들도 많지요. 그럼 왜 괴로울까요? 상대가 괴롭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기대를 하고 그 기대가 맞지 않으니까 괴로운 거예요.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자식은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야 한다. 이게 내 기대예요. 그런데 아이는 게임 좋아하고 공부에 흥미가 없어요. 그럼 부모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가 공부를 못해도 괜찮습니다. 아이 인생은 아이 거예요. 내 뜻대로 안 된다고 해서 속 썩이고 싸우고 관계 망치면 결국 누구한테 손해입니까? 내가 손해야요. 이걸 알면 괴로움이 훨씬 줄어듭니다. 어떤 분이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남편 때문에 너무 괴로워요. 술 마시고 늦게 들어오고 말도 거칠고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남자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결혼할 때부터 그랬을 텐데 결혼하고 나서 고쳐야지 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괴로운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상대를 바꾸려고 하면 괴롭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괴롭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무조건 참으라는 게 아닙니다. 상대가 술을 많이 마시면 여보, 술 마시면 나는 불안해져요. 건강도 염려되고 집안도 힘들어져요. 이렇게 내 입장을 이야기하면 됩니다. 근데 대부분은 당신 왜 술 마셔? 그만 마셔. 하고 명령하듯 말합니다. 그러면 상대는 반발심이 생겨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를 존중해주면 귀 기울입니다. 그래서 바꾸고 싶으면 명령하지 말고 내 속마음을 이야기하세요. 그럼 바뀔 확률이 조금은 있습니다. 근데 꼭 바뀌어야 한다는 집착을 버리세요. 바뀌면 좋고 안 바뀌면 아, 저 사람은 원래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또 어떤 분이 그래요. 스님, 자식이 제 말은 전혀 안 들어요. 그럴 때 제가 묻습니다. 당신은 부모 말 다 들었습니까? 그러면 웃어요. 아, 저도 안 들었습니다. 그럼 뭘 깨달아야 합니까? 내가 젊을 때도 부모 말 안 들었듯이 자식도 자기 생각이 있어서 안 듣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거라는 걸 알아야 해요. 그런데 부모는 꼭 자식을 자기 뜻대로 움직이려 하니까 갈등이 생깁니다. 내 뜻대로 되면 좋고 안 되면 그냥 자기 인생 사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속 편합니다. 노후에 접어든 분들도 고민이 많습니다. 이제 나이 들어 뭐하고 살지, 자식한테 폐 끼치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인생이란 게 다 그렇습니다. 살아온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까지 욕심 부리며 살았다면 지금이라도 욕심을 줄여야 합니다. 나는 가진 게 별로 없다 해도 괜찮아요. 밥 먹고 잠 자고 하루하루 숨 쉬면 그걸로 족한 겁니다. 사람은 다 결국 늙고 병들고 죽습니다. 이걸 피하려 하지 마세요. 자연의 이치입니다. 젊을 때는 몰라서 붙잡으려 하고 나이 들어서도 인정 못하면 계속 괴롭습니다. 노년의 삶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오래 살까? 이게 아니에요. 오늘 하루를 어떻게 편안하게 살까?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괴로움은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서 생긴다. 이걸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남이 나를 괴롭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기대를 하고 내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괴로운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세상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구나. 이걸 인정하는 겁니다. 그 순간부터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제일 많이 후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화를 낸 일이에요. 순간 욱해서 내뱉은 말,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평생의 상처가 되기도 하고 그 뒤로 관계가 틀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그때 왜 그랬을까? 그냥 한번 참을걸 하고 후회가 밀려오지요. 그렇다고 해서 억지로 화를 참으려 하면 더 힘들어집니다. 나는 화를 내면 안 돼. 나는 절대로 참아야 돼. 이렇게 스스로를 옭아매면 속에서 화가 더 쌓여서 언젠가는 폭발하고 맙니다. 화라는 것은 내가 내고 싶어서 내는 게 아니라 습관처럼 불쑥 올라오는 마음입니다. 그러니 억누르려고 하지 말고, 아, 지금 내 안에 화가 올라오고 있구나. 그저 이렇게 알아차리면 됩니다. 화를 없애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 그 힘이 조금씩 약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용서가 어렵다고 합니다. 스님, 저는 도저히 용서가 안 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용서라는 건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잘해서 용서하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달라져서 용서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내가 미워하고 있으면 상대는 잘 살고 있는데 나만 괴로운 겁니다. 그러니 용서라는 건 결국 상대를 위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위한 거예요. 내가 미워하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 내가 편안해집니다. 그게 진짜 용서입니다. 사람들은 늘 행복을 찾아 헤맵니다. 돈만 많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집에 살면 행복할 거라고 믿습니다. 자식이 잘 되면 내가 행복할 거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현실을 보면 꼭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 많아도 괴로운 사람 있고, 큰 집에 살면서도 불행한 사람이 있고, 자식이 잘 되었는데도 허전하고 외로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행복은 조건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행복은 만족할 줄 아는 데서 옵니다. 밥 한 그릇을 먹어도 아, 맛있다, 감사하다 하면 행복합니다. 하지만 밥상을 받아놓고도 반찬이 왜 이래 하고 불평하면 괴로울 뿐이에요. 결국 행복은 가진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서 옵니다. 조건이 아니라 마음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 공부를 한다, 수행을 한다 하면 특별한 걸 떠올립니다. 산속에 들어가 좌선을 오래 한다든지, 경전을 하루 종일 읽는다든지, 절을 몇천 번씩 한다든지 말입니다. 그런데 마음 공부라는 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저 일상 속에서 내 마음을 알아차리는 게 수행입니다. 밥을 먹을 땐 밥 먹는 걸 알아차리고, 걸을 때는 걷는 걸 알아차리고, 화가 나면 지금 내가 화가 나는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기분이 좋으면 지금 기분이 좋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이렇게 늘 깨어서 내가 어떤 마음을 내고 있는지 바라보는 것, 그게 바로 수행이고 공부입니다. 고통이라는 것도 사실은 나쁜 게 아닙니다. 우리는 고통을 싫어하지만 고통이야말로 우리를 깨닫게 해주는 스승입니다. 몸이 아프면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고, 사람과 갈등이 생기면 내 집착을 돌아보게 되고, 가난하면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고통이 찾아올 때 왜 나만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하나 하고 원망하지 말고, 아, 이 고통이 나를 가르쳐주고 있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그 순간부터 고통은 더 이상 원수가 아니라 스승이 됩니다. 사람들이 늘 속는 게 있습니다. 앞으로 잘 되면 행복할 거다.
내일 일이 풀리면 행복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인생은 늘 지금뿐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내가 숨 쉬고 있고, 지금 내가 밥을 먹고 있고, 지금 내가 사람을 만나고 있습니다. 행복은 나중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행복해야 합니다. 그게 진짜 행복입니다. 사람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뭘까요? 죽음입니다. 죽음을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해지고 무섭고 억울하기도 합니다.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다 놓고 가야 하나. 아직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왜 이렇게 빨리 죽음을 맞이해야 하지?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근데 잘 보세요. 죽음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누구나 태어나면 반드시 가는 길입니다. 봄에 꽃이 피면 가을에는 지듯이, 해가 뜨면 저녁이 되듯이 삶도 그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건 사실 삶을 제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충분히 살았다면 내일이 오지 않아도 아쉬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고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오늘이 충만하면 내일 죽음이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스님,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죽으면 그냥 흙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자연의 한 부분입니다. 숨쉬고, 먹고, 자고, 늙고, 병들고, 죽는 것. 이게 다 자연의 순환이에요. 나라고 하는 것은 잠시 빌려온 이름일 뿐 실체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걸 알면 죽음을 그렇게 무겁게 붙잡지 않아도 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자연으로 돌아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삶을 돌아보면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가져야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돈을 더 모아야 하고, 집을 더 크게 지어야 하고, 명예를 더 쌓아야 하고, 자식이 더 잘 돼야 한다고 믿습니다. 근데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죽을 때는 빈손으로 갑니다. 그렇다면 결국 중요한 건 많이 가진 게 아니라 어떻게 살았느냐, 얼마나 마음이 자유로웠느냐 하는 겁니다. 남한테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고, 어려운 사람한테 작은 도움을 주고, 오늘 하루를 기쁘게 살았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노년에 들어서면 젊을 때와는 다릅니다. 몸도 약해지고 기억도 가끔 가물가물해지고 젊은이처럼 뭔가 큰 일을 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년이 아름다운 건 경험이 있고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남은 세월을 편안하게 지혜롭게 사는 게 중요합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내가 그때 잘못했지 하면서 자책하지 마세요. 이미 지난 일입니다. 미래를 걱정하지도 마세요. 앞으로 누가 날 돌봐주지, 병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에 붙잡히면 오늘이 불행해집니다. 그냥 오늘 하루를 잘 사는 겁니다. 밥을 먹을 때는 맛있게 먹고, 사람을 만나면 따뜻하게 말하고, 잠잘 때는 편안히 자고, 그게 인생을 가장 잘 사는 방법입니다. 노년의 가장 큰 힘은 돈이 아닙니다. 물론 생활에 필요한 만큼은 있어야 하지요. 하지만 돈만 믿고 살면 외롭고 허무합니다. 진짜 힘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옵니다. 옆에서 함께 웃어주는 사람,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 같이 밥 한 끼 나누는 사람, 이런 인연이 노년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세요. 화를 줄이고 원망을 내려놓고 감사와 이해로 관계를 맺으면 그게 노년의 가장 큰 재산이 됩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사실 살아있을 때 잘 사는 겁니다. 잘 웃고, 잘 먹고, 잘 자고, 남한테 상처 주지 않고, 도움될 수 있으면 도움 주고, 이렇게 살면 죽음을 맞이할 때 두렵지 않습니다. 죽음이란 건 결코 특별한 게 아닙니다. 오늘 하루하루 잘 살면 죽음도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가 됩니다. 삶의 의미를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왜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는 게 재미가 없습니다. 그럴 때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는데 별다른 이유가 필요 없습니다. 꽃이 피는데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 봄이 오니까 피는 거예요. 새가 노래하는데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 날이 밝으니까 지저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있으니까 사는 겁니다. 그 속에서 밥도 먹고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는 거예요. 그게 인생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 잘했든 못했든 다 지나갔습니다. 앞으로 올 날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숨쉬는 지금, 눈을 뜨고 듣고 있는 지금, 이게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여기에 집중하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감사히 여기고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주변 사람들과 따뜻하게 지내는 것, 그게 행복의 길이고 지혜로운 노년의 삶입니다.